안녕하십니까. 이강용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여기 보이는 책 한 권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책은 제가 지은 책입니다. 정말로 열성을 다해서 지은 책입니다. 책 제목은 거듭난 삶. 어디에서 출판했느냐 하면은 부크크에서 출판했습니다. 커버를 넘기면은 22년 6월 7일 발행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의 가격은 8,000원입니다. 또 한 장을 넘기면은 이 추천사가 3개가 나타납니다. 추천사의 순서는 저한테 추천사를 보내온 순서대로 나열을 했습니다. 제일 먼저 추천사를 써주신 분이 온누리 교회입니다. 아마 이 성도라면은 온누리 교회를 모르는 사람이 거진 없을 정도로 상당히 알려져 있는 교회이죠. 제가 오랫동안 이 온누리 교회에 몸을 담고 사역도 하고 섬겼던 그러한 교회입니다. 여기에 담임 목사님이 이재훈 목사이죠. 이분께서 추천서를 써주셨고, 또 한 분은 제가 신학을 횃불 트리니티 신학대학원 대학교에서 신학을 했죠. 이때 논문 지도교수이신 분이 추천사를 써주셨어요. 박형진 교수라는 분이고 현재 교학처장으로 학교 보직을 맡고 있습니다. 또 한 분은 제가 학부 또 석사까지 했던 모교이죠. 연세대학교의 교목이신 정종훈 교수님이 추천사를 써주셨어요. 이렇게 해서 세 분의 아주 귀한 분이 추천을 해 주신 책입니다. 그 다음 페이지로 넘겨보면 목차가 나오는데, 이 목차를 보면은 1부, 2부 이렇게 되어 있어요. 1부는 단상이라고 해서 제가 여러 가지로 목사로서, 선교사로서, 성도로서 교회에 하고 싶은 말, 성도에게 하고 싶은 말 등등 생각나는 그러한 거를 올린 것이죠. 그런데 이 책은 모든 내용이 다 유튜브에 올라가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올린 것을 글로 이렇게 남긴 것이죠. 그것이 일부 단상으로 올라가 있고 또 2부 성경 공부라는 그러한 내용으로 올라가 있어요. 단상으로는 주제가 42개의 주제로 되어 있어요. 뭐 42개를 다 읽을 수는 없으니까 거기에 몇 가지만 소개를 드린다면은 어느 교회를 다녀야 할까요? 라는 주제, 그리고 또 왜 교회 가지 않는 성도가 생겨날까요? 또 신약시대의 11조 헌금, 또 예수님이 원하시는 교회, 나는 어떻게, 이제 저를 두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나는 어떻게 선교사가 되었는가? 좋은 설교는 어떤 설교인가? 말씀이 은혜로운 교회, 목회자 전상서, 제가 이제 목회하는 목사님에게 올리는 글을 갖다가 목회자 전상서 이렇게 제목을 붙이고 올렸어요. 근심, 걱정, 염려 해결법. 물론 이제 성경의 기초를 두고 그 해결법을 제시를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에 왔던 초대 선교사 한 분, 토마스 선교사를 소개를 하고, 또 우리나라에 크게 부흥을 일으켰던 언더우드 선교사의 기도문, 정말로 그 기도문은 굉장한 감동을 주기 때문에 그걸 또 올렸습니다. 제2부에는 이제 성경 공부 내용으로 쭉 30개 주제를 올렸어요. 이 성경 공부 주제는 제가 성경 공부 제1권, 2권, 3권 해서 3개의 책을 그 전자책으로 출판한 것이 있어요. 성경 공부 1권에 10개 과가 있고, 성경 공부 2권에 10개 과가 있고, 성경 공부 3권에 10개 과가 있는데, 그 각 주제별로 제가 유튜브를 영상으로 올렸던 게 있어요. 그거를 이제 글로 다시 여기다가 기입을 한 것이죠. 그래서 각 주제별로 글이 처음에 나오고, 그 마지막 그 글에서 여기에 보는 바와 같이 이러한 그 QR 코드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QR 코드를 스캔을 하면은 내가 영상으로 올렸던 그 영상이 바로 들을 수가 있어요. 모든 주제마다 이러한 QR 코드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책으로 읽을 수도 있고 또 책 읽고 또 해당되는 영상을 들을 수도 있게끔 그렇게 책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책이 199페이지까지 나갑니다. 책의 굵기는 뭐 아주 적당한 굵기입니다. 크지도 않고요. 글자의 크기는 일반적인 글자의 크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 책은 대상이 누구냐 하면은 믿지 않는 분이라든가 이제 막 믿기 시작했던 분, 그러니까 초심자들을 두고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뭐 성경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믿음이 좋은 그러한 분을 대상으로 쓴 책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주 초보용입니다. 그렇지만은 굉장히 넓은 주제에 걸쳐서 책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읽고 소화를 하면은 상당히 빠른 속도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단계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제가 한 120개의 그 유튜브 영상을 올린 다음에 그 중에서 몇 개를 추려서 만든 책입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영상을 올리고 있고, 그래서 다음에는 이 책에 올라가 있지 않는 영상을 또 모아서 또 다른 책을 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책을 많이 애용해 주시고 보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